사진을 찍으면 돼, 사진.
아, 그러니까 자, 있는 그대로.
예, 저는, 저는, 저는 편집을 못해요.
에. <laughs>
사실 보세요. 사실 이쪽으로. 사실 이쪽으로.
뭐래?
제가 이제 설명드릴게요. 왜 막히냐면 옥상의 우수관이 막히는 이유가 하단이 있어요, 하단.
화단이 높다.
예, 하단이, 하단이 여기보다 턱보다 이 일로 한 뼘 밑에 있어야 돼. 이게 물, 물만 넘어야 돼, 물만 진짜. 근데 지금 모래가 넘어온 거예요. 낙엽하고. 그래서 막힌 거예요. 일로.
찍고 있어요, 지금. 보고. 그러니까, 보고 있어.
아니, 가까이 와야 돼.
아니, 보이, 아니, 사진.
아니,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봐야 돼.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 모래가 많이 나왔어요, 모래가. 예. 옥상에는 화분 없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 화분이 있을, 있, 만드는 방법은 있어요. 봐, 봐봐요. 여기다가 집수정을 이만하게 파요. 여기다가. 여기다 한 뼘, 한 뼘 정도 더 내려가게. 그럼 이 모래가 이 집수정에 여기 구멍에 모래가 갇혀 있어요.
들어가기 전에 딱 걸려드리게.
예, 그치. 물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비, 비 오고 난 뒤에 이 모래만 퍼내면 된다는 거죠.
지금 상태에서 뭐 방법이 없네.
아, 여기, 여기도, 여기도 이게 몇 전인지, 몇 전인지 보고 가능은 해요.
여기, 여기 지금 공골이, 공골이 돼 있어서, 예.
예, 가능은 해요. 예. 그, 그래서 그렇게 저희, 저희가 그런 공사도 해드려요.